강! 강! 또 가버리면 뱅종인가요? 네. <laughs> 하... 자꾸 이게 뭔가 이렇게 부딪히면서 지금 딱 내, 내 심정, 내 표정. <laughs> 이거 계속 알람 뜨면 나 구취당해. 팔취, 팔취. 아, 이, 뭐하는 사람이야. 계속 알람 와. 방송 켰다고. 이러면서 팔로우 취소. 어? 고렇티. Are you here? Are you here? Are you here? Are you here? 어? Are you here? 절대 안 해주겠대 나는. 자긴 절대 안 해주겠대. 자, 칠 점 구 도. 칠 점 구 도. <laughs> 온도만 싹 가린 저 위치. 썩었다 썩었어. 오! 그렇지. 잘 봐야 돼요 여러분. 여기서 이렇게만 보면 이 오브를 봤을까? 이 오브를 발견할 수 있었을까? 어씨 깜짝이야. 어씨! 이벤트가 상당히 많아요. 하지만 방금 오니 제외됐습니다. 오니를 의심하려고 했지만 오니가 제외돼버렸어. 너 뭐야? 이벤트를 너무 많이 하는데 진짜? 나 근데 저저 아이템 뭐지?
헉! 잠깐만. 애기라서 안 돼. 애기라서 안 돼. <gasps> 귀여우는 레버넌트는 좀 빡세지 않아, 나. 와. 야, 레버넌트. 와, 레버넌트가 이렇게 이벤트를. 약간 우리가 아는 레버넌트. 평소 엄청 조용함. 어, 근데 이렇게 활발한 레버넌트는 진짜 오랜만인데요? Holy shit.
Welcome back. I've prepared some jobs for you.
이벤트 네 번. 레버넌트? 우, 노잼, 우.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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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야? 근데 좀 높은데? 여긴가? 어, 다이닝이다, 다이닝.
퇴근하고 보는 킹레오. 나의 빈, 나의 어둠, 나의 희망, 나의 꿈, 나의 행복, 나의 기쁨, 나의 의미.
아니, 뭐 교회,
킹레오, 나.
교회 다니세요? 아, 깜짝이야. 놀래라. Are you here? Are you here? Are you here? 아니, 유령을 불러버리면 어떡해요? 귀신을 불러버렸어. 사 점 팔 도. 저 유령도 신자예요. 그게 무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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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좋아요. 유브이 좋아요. 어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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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아, 도트 걸어오는 그 자리로 발자국 찍히는 거 개웃기네. 레전드. 아, 아. 근데 저주 아이템 뭐임? 아, 소환진이었잖아.
바로 보면 되지 뭐. 슛, 슛, 슛. 슛. 보자. 어이구. 벤시승님. 팬텀이었으면은 뭐 안 보였겠죠 거의? 쉽다 쉬워. 아휴. 오, 빨리 나가버려. 도망가.
Welcome back.